신설동의 모두다입니다. 오늘의 신상은 뭘까요? 이놈이 이 칼라가 바나나, 바나나처럼 생겨서 제가 바나나 가방이라고 일명 지었는데요. 이 칼라, 또 이 칼라, 숨어있는 칼라가 아주 어, 고급스러워요. 큐티가 나고요. 또 이 칼라 화려하죠. 아주 화려한 거 좋아하는 분들, 이건 아까 그 좀 기티가 나는 블랙 톤, 좀 고급스러워요. 이거는 이거 나름대로 또 멋스럽습니다. 또 이런 거 뭐 이런 건 기본 화이트, 하얀색, 블랙은 기본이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바나나가 신상인데 어디로 와야 되나요? 신설동에 모두다로 와야 되겠죠. 그 유튜브에다가 제 채널에다가 댓글 좀 쓰세요. 댓글 쓰는 양반 공짜로 줄지 알아요? 써봐요, 댓글 좀 아끼지 말고. 차가 지나가고 오토바이 지나가고 시끄럽거나 말거나 합니다. 이놈은 뭐냐? 얘는 장어, 장어 가죽이에요. 이것도 산뜻하죠? 네. 이놈 떨어졌네. 집 나왔네. 집 나오면 고생하는데. 아, 자, 되겠습니다. 모두 잘 오세요. 네. 아시고.